아니 그거잖아. 뭐, 저 뭐 십 년 만에 처음 봐요. 아니면 십 년 만에 처음 사인 받아봐요. 뭐 이거 하는데 십 년 만에 봤는데 할 말이 얼마나 많겠어. 그러니까 뭐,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잖아. 나도 그래요. 나 저도 뭘 먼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고. 야, 아까 뭐 어떤 분이 아, 뭐 사랑해요, 뭐 진심으로 사랑해요 하는데 이게 노래로 했을 때나 근데 진짜 약간 근데 진짜 아, 너무 진지하게 정말 고백하는 것처럼 막 말씀하시는 거야. 아, 내가 근데 아, 그래 약간 그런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하는 건 좋아. 근데 진짜 앞에 바로 앞에서 진짜 사랑해요. 아니야. 이건 너무 내가 그렇잖아. 그럼, 그럼 나도 나도 사랑해. 약간 그러니까.